블루투스 스피커 베스트 쓰리 강력한 스테레오, 어디서든 즐기세요. 여러분, 야외에서 음악 즐기실 때 음질이 부족하거나 연결 불안정해서 짜증난 경험 있으신가요? 이제 그런 걱정은 티지 육백육십칠 야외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로 해결해보세요. 이 제품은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을 탑재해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고 듀얼 스피커와 서브우퍼 기능으로 강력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. 게다가 다양한 음악 소스를 지원해 여러분의 야외 활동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. 강력한 사운드와 편리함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이 제품은 바로 OHAYO X ten MAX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야외에서 음악 즐기고 싶은데 방수 기능이 없거나 배터리가 아쉬웠던 경험 있으신가요? 이 제품은 그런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줍니다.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의 방수 기능 덕분에 비가 오거나 물이 튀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. 이십사 시간 재생으로 장시간 야외 활동에도 끊김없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티더블유에스 페어링 기능으로 더 풍부한 스테레오 사운드를 즐길 수 있으며 강력한 bass up으로 깊은 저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OHAYO X ten MAX와 함께라면 어디서든 품질 좋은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어디서든 즐길 수 있는 놀라운 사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Zealot S 육십칠 무선 스피커인데요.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분들, 긴 배터리와 우수한 음질을 찾고 계신다면 주목해주세요. 이 스피커는 사십 시간의 재생시간을 자랑하고 방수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비가 오거나 물이 튀는 상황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시끄러운 스테레오 사운드와 booming 베이스로 몰입감 있는 음질을 제공하니 어느 장소에서든 깊이 있는 사운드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Zealot S 육십칠과 함께라면 언제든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보세요.